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NPB 오릭스 소프트뱅크. 오릭스. 투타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오릭스 버팔로스는 앤더슨 에스피노자가 NPB 정식 데뷔전을 갖습니다. 작년 샌디에고 에이에이에이에서 팔 승 구 패 육 점 일오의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던 에스피노자는 클래시컬한 스타일을 가진 강속구 우완 투수입니다. 오픈전에서 삼십사 이닝을 일 실점 이하로 막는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센트럴이 아닌 퍼시픽 상대로 어떤 투구를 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리하라 상대로 일 회 말 얻은 일 점 이 득점의 전부였던 오릭스의 타선은 아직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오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아리하라 뒤에 모이네로는 공략이 쉽지 않을 듯. 그나마 불펜이 추가 실점을 하지 않은 게 다행스럽습니다. 소프트뱅크. 중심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기선 제압에 성공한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리반 모이네로가 선발 전환 이후 첫 마운드에 오릅니다. 작년 불펜 투수로 삼 승 십삼 홀드에 영 점 구팔의 성적을 기록했던 모이네로는 메이저리그 레벨 불펜이라고 해도 좋을 투수였습니다. 그 투수가 선발로 정착했을 때 어떤 투구를 할지 모두가 기대하는 중. 전날 경기에서 미야기를 공략하면서 야마카와 호타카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득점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정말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득점이 나왔다는 점에서 예년과 다른 힘을 느낄 수 있는 편. 특히 중심 타선의 집중력이 한층 더 무서워졌습니다. 아리하라의 승리를 지켜낸 불펜은 자신들의 역할을 충실히 하는 중. 코멘트. 미리 보는 퍼시픽리그 일 위 결정전은 소프트뱅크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특히 이전에 비해 오릭스의 공격력이 많이 떨어진 모습이 나왔다는 점이 전날 경기의 가장 큰 포인트일 듯. 구종이 단조로운 에스피노자가 소프트뱅크 타선을 막아내는 건 쉽지 않은 게 엄연한 현실이고 모이네로는 좌타자가 주력인 오릭스가 공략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소프트뱅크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소프트뱅크 승. 유오 육 점 오 오버. NPB 라쿠텐 세이부. 라쿠텐. 타선의 부진이 석패로 이어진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쇼지 코세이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신인으로 오 승 삼 패 삼 점 삼육의 성적을 남긴 쇼지는 현재 가장 기대되는 영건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작년 세이부 상대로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투구를 기록했는데 홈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승부를 걸어볼 여지는 충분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마이 타츠야 공략에 실패하면서 사 안타 완봉패를 당한 라쿠텐의 타선은 결국 천적 극복에 실패했다는 문제를 안고 말았습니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 그나마 불펜의 일 점 일 이닝 무실점은 위안이 될 수 있을 듯. 세이부.
이마이의 쾌투를 앞세워 신승을 거둔 세이부 라이온즈는 스미다 치히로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작년 구 승 십 패 삼 점 사사로 한층 발전된 모습을 보여준 스미다는 시간이 지날수록 위력적인 피칭을 하는 강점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작년 라쿠텐 상대로 이 승 이 패 삼 점 사사의 성적을 기록했는데 홈보다 원정에서 훨씬 더 좋은 투구를 보여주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하야카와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세이부의 타선은 확실히 투타의 밸런스 문제가 시즌 내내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걸 부인하기 힘들어졌습니다. 현재의 타격으로는 다득점을 기대하기엔 무리가 있을 듯. 그래도 이닝을 잘 막아낸 불펜은 충분히 승부가 가능할 듯. 코멘트. 전날 경기는 말 그대로 투수전의 진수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전날 경기와 마찬가지로 투수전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편. 전날과 비슷한 흐름으로 가겠지만 좌완이 아닌 우완 상대로의 세이부 타선은 조금 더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이 차이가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타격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세이부 승. 핸디 일 점 오 세이부 승. 유오 육 점 오 언더. NPB 야쿠르트 주니치. 야쿠르트. 엄청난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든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요시무라 코지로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신인으로 사 승 이 패 사 점 삼삼의 성적을 거둔 요시무라는 투구의 편차가 대단히 심한 문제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주니치 상대로 첫 등판인데 일단 홈에선 오 이닝을 버텨줄 수 있는 투수라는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주니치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칠 점을 득점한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냈다는 게 긍정적입니다. 특히 팔 회 말 상대의 실책을 틈타 무려 오 점을 폭발시킨 건 놀라운 부분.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동점 상황에서 등판한 카야마 신야의 실점이 조금 아프다. 주니치? 불펜의 난조로 역전패를 당한 주니치 드래곤즈는 와쿠이 히데아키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작년 오 승 십삼 패 삼 점 구칠의 매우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와쿠이는 이번 시즌 심기일전하고 나서는 상황. 작년 야쿠르트 상대로 이 승 일 패 이 점 영영으로 대단히 강했는데 이번 경기가 진구 구장 원정이라는 게 유일한 변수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야쿠르트의 투수진 상대로 나카타 쇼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주니치의 타선은 이전과 다르게 집중력에 있어선 좋은 모습이 나왔다는 게 다행스럽습니다. 그러나 그 반동으로 수비 쪽 문제가 크게 터진 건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부분. 가장 믿는 불펜 투수인 마츠야마 신야가 무너진 후유증은 상당할 것입니다. 코멘트. 주니치는 다 이긴 경기를 놓쳤고 야쿠르트는 기가 막힌 승리를 거두어냈습니다. 하지만 선발이 흔들리면 타격이 받쳐주기 힘들다는 건 개막전에서 증명된 부분. 요시무라는 투구의 편차가 상당히 심한 투수고 와쿠이는 야쿠르트 상대로는 강력한 투수다. 물론 진구 구장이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전날 보여준 주니치의 화력은 분명 작년보다는 나아 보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주니치승. 핸디 일 점 오 주니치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NPB 요미우리 한신. 요미우리. 투타의 조화로 개막전 승리를 가져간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포스터 그리핀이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육 승 오 패 이 점 칠오의 좋은 성적을 기록한 그리핀은 불펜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한 불운한 투수였습니다. 오픈전 최종 투구는 좋지 않았고 한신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했지만 홈에서 칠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작년 홈 방어율이 무려 일 점 사일이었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오야기를 공략하면서 카지타니의 쐐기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이전과 다른 집중력을 과시하면서 달라진 야구를 구사해냈습니다. 다만 좌타자 주력의 타선은 오타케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 삼 이닝을 훌륭히 막아낸 불펜 투수들은 칭찬받아도 좋습니다. 한신. 타선의 부진이 완패로 이어진 한신 타이거즈는 오타케 코타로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작년 룰 오드래프트로 이적한 이후 십이 승 이 패 이 점 이육의 성적으로 팀 우승에 큰 공헌을 했던 오타케는 이번 시즌의 활약이 기대되는 중입니다. 문제는 도쿄돔 원정이 처음이고 돔 구장 투구가 그의 가장 큰 약점인데다가 요미우리 상대로 극과 극의 투구를 했다는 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를 당한 한신의 타선은 오픈전의 문제가 이어지고 있음을 가장 좋지 않은 방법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타격이 살아나지 않는 한 경기의 승리는 쉽지 않을 듯. 결정적 추가 실점을 허용한 카지야 렌은 좋은 시절이 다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코멘트. 토고의 투구는 훌륭했고 요미우리의 맞춤 타선은 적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는 이야기가 다를 듯. 좌타자가 주력인 요미우리의 특성상 좌완인 오타케 공략은 은근히 난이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전날 한신이 완봉패를 당하긴 했지만 그리핀의 오픈전 출발이 좋지 않다는 건 이번 경기의 중요 변수가 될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한신승. 핸디 일 점 오 한신승. 유오 육 점 오 언더. NPB 요코하마 히로시마. 요코하마. 훌륭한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타이라 켄타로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작년 십일 경기에 등판해 사 승 사 패 삼 점 사구의 성적을 남긴 타이라는 말 그대로 긁힐 때의 투구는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작년 히로시마 상대로 등판은 없었지만 워낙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라는데 승부를 걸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쿠리와 시마자키 상대로 와타라이 류키의 삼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디엔에이의 타선은 찬스에서 범타가 너무 자주 나온 게 경기를 힘들게 가게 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육 회 말에 찬스를 놓치지 않았다면 경기는 쉽게 흘러갔을 듯. 이 이닝을 완벽히 막아낸 불펜은 모리하라 코헤이가 컨디션을 회복한 게 다행스럽습니다. 히로시마. 불펜의 부진이 석패로 이어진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쿠로하라 타쿠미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오 경기에 등판해 일 패 십 점 육육의 부진한 결과를 남겼던 쿠로하라는 좌완이라는 게 가장 큰 무기라는 말을 들을 정도. 특히 이번 등판은 모리시타 마사토의 부상에 따른 긴급 등판이기 때문에 호투의 가능성은 상당히 낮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 상대로 원찬스에서 삼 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오 회 초 이후 완벽히 틀어막혀버린 게 컸습니다. 이 후유증은 이번 경기에서도 이어질 수 있을 듯. 동점 상황에서 무너진 시마자키는 아무래도 칠 회에 등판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코멘트. 양팀 모두 찬스가 왔을 때 잡지 못했다가 마지막에 찬스를 잡아낸 디엔에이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번 경기도 비슷한 상황으로 흘러갈 수는 있는 편. 하지만 쿠로하라는 여전히 일 군 레벨로 보기엔 살짝 부족한 투수임을 부인할 수 없고 타이라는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요코하마 승. 유오 칠 점 오 오버. NPB 지바롯데 니혼햄. 지바롯데. 투타의 부진으로 완패를 당한 치바 롯데 마린스는 타네이치 아츠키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섭니다. 작년 십 승 칠 패 삼 점 사이의 성적을 남긴 타네이치는 그야말로 놀라운 탈삼진 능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작년 니폰햄 상대로 일 승 이 패 오 점 구사로 투구 내용이 좋다고 하기 어려웠는데 홈에서 육 이닝은 확실히 막아줄 수 있는 투수라는 게 가장 큰 강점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팔 회까지 무득점으로 막혀있다가 구 회에 간신히 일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오픈전에서 드러난 집중력 문제가 정규 시즌에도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결정적일 때마다 삼진이 나온다는 게 불안 요소일 듯. 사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패전조의 안정감 자체는 좋은 편입니다. 니혼햄. 투타의 조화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가 시즌 첫 승에 도전합니다. 작년 에이스로 던지면서 칠 승 구 패 이 점 팔칠의 성적을 기록했던 카토는 투구에 비해 승운이 많이 따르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래도 치바 롯데 상대로 삼 승 일 패 일 점 칠팔로 강했는데 그 일 패가 바로 치바 롯데 첫 원정의 칠 이닝 삼 실점 패배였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지마와 쿠니요시를 공략하면서 프란밀 레이에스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니폰햄의 타선은 이전과 다른 집중력을 과시해 보였습니다. 특히 하위 타선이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건 중요한 요소일 듯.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타나카 세이기의 금년이 조금 불안해 보입니다.
코멘트. 니폰햄의 신조 감독은 이번 시즌 가을 야구에 도전할 거라 발언했고 개막전만 놓고 본다면 충분히 그 말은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전날 오지마를 공략해낸 니폰햄 타선이라면 타네이치 상대로도 꽤 승부가 될 듯. 반면 치바 롯데의 타선은 여전히 집중력 문제가 존재하고 있고 카토는 작년 단 일 경기를 제외하면 치바 롯데 상대로 강한 투수였습니다. 타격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니혼햄 승. 핸디 일 점 오 니혼햄 승. 유오 육 점 오 오버. 케이비오 한화 케이티. 한화. 임종찬의 끝내기 안타로 신승을 거둔 한화는 펠릭스 페냐 일 승 이 점 칠영 카드로 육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사일 엘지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페냐는 엘지 상대 부진을 시즌 시작과 함께 멋지게 날려버렸다는 점이 가장 큰 호재다. 원래 홈에서 강한 투수이기도 하고 케이티 상대로 작년 전반기에는 강점을 가졌던 투수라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와 이상동을 공략하면서 삼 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타격의 기복이 심한 문제를 새삼스레 드러낸 바 있습니다. 다행이라면 낮 경기의 타격은 의외로 좋은 편에 속한다는 점일 듯. 삼 이닝을 이 안타로 막아낸 불펜은 예년의 한화가 절대로 아닙니다. 케이티 타선의 부진이 석패로 이어진 케이티는 엄상백 일 패 구 점 영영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이십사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엄상백은 다섯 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우를 범한 바 있습니다. 작년 한화 상대로 이 경기 모두 오 실점으로 부진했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거는 건 여러모로 힘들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류현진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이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케이티의 타선은 찬스 때마다 삼진으로 스스로 무너지는 우를 범했습니다. 홈에 비해 원정 타격이 좋지 않은 건 여러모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이상동에게 일 점 이 이닝을 맡긴 건 역시 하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코멘트. 기어코 류현진이 등판한 경기까지 승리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지금의 한화는 그야말로 막을 수 없는 폭주 기관차의 느낌을 주는 중. 게다가 엄상백은 유독 한화 상대로 부진한 투수고 케이티의 불펜은 말 그대로 신뢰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페냐의 투구는 시즌 초반 충분히 기대를 걸어도 좋을 레벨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한화승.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한화승. 유오 팔 점 오 오버. 케이비오 두산 케이아이에이. 두산. 집중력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두산은 브랜든 와델 일 승 영 점 영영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사일 엔씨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브랜든은 작년에 이어 여전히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다만 작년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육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홈에서 은근히 기복 있는 투수고 토요일 경기와 궁합이 좋지 않다는 변수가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일이 상대로 단 이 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무려 아홉 개의 볼넷을 얻고도 득점권에서 번번이 삼진을 당하면서 스스로 무너지는 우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특히 경기 후반 찬스를 모두 날려버렸다는 건 이번 시리즈 내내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을 듯. 삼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금년 김명신을 신뢰하기 상당히 힘들어 보입니다. 케이아이에이 투타의 집중력을 앞세워 사 연승 가도를 달린 케이아이에이는 윌 크로우 일 승 육 점 삼오를 내세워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삼 일 키움과 홈 개막전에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크로우는 구위 믿고 던지다가 연속 안타를 허용하면서 많은 실점을 허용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챔피언스 필드가 아닌 잠실이라면 이야기는 조금 다를 수 있는 편. 전날 경기에서 알칸타라와 김명신 상대로 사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두산보다 더 나은 집중력을 보여준 게 그대로 승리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매 경기마다 새로운 해결사가 나온다는 것도 케이아이에이가 잘 나가는 이유일 듯. 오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금년의 호조를 기대케 합니다. 코멘트. 기어코 알칸타라까지 무너뜨렸습니다. 지금의 케이아이에이는 그야말로 거침없는 돌격을 하는 중. 브랜든이 뛰어난 좌완이긴 하지만 작년 케이아이에이는 브랜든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작년보다 좋은 우타자들도 많은 편입니다. 물론 두산 역시 폭발하면 무섭지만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타선은 구위를 앞세운 투수에게 약점을 드러냈고 크로우가 바로 그런 유형입니다. 기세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케이아이에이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케이아이에이 승. 유오 팔 점 오 언더. 케이비오 롯데 엔씨. 롯데. 투수진의 호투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롯데는 박세웅 삼 점 육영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이십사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박세웅은 아직까지는 컨디션이 올라오지 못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작년 엔씨 상대로 홈에서 강점을 보여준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호투의 가능성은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김시훈에게 막혀있다가 이준호를 공략하면서 삼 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가끔씩 터져주는 집중력만큼은 여전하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이후 찬스를 계속 날려버렸다는 데 있을 듯. 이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최준용과 김원중이 현재 가장 믿을만한 투수임을 증명 중입니다. 엔씨 타선의 난조가 연승 종료로 이어진 엔씨는 신민혁 일 패 오 점 사영을 내세워 반격에 나섭니다. 이십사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신민혁은 시범 경기 때 좋았던 흐름이 날아간 느낌을 준 상태입니다. 작년 롯데 상대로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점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경기에서 그러한 강점이 나오길 바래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 상대로 간신히 일 점을 득점한 엔씨의 타선은 원정으로 나오면서 홈 경기의 집중력을 상실해버린 듯한 느낌이 강합니다. 윌커슨에게 막힌 타선이 살아나긴 쉽지 않을 듯. 삼 실점을 허용한 이준호는 역시 일 점 차 상황에서 쓰기엔 힘들어 보입니다.
코멘트. 드디어 롯데의 기나긴 연패가 끝났습니다. 아직 타격 문제가 있긴 하지만 올라올 가능성은 높은 편. 전날 윌커슨에게 막혔던 엔씨의 타선이라면 박세웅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신민혁의 컨디션은 아직까지는 정상이 아닌 것으로 보이고 무엇보다 엔씨 최대의 문제는 불펜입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롯데 승. 핸디 이 점 오 엔씨 승. 유오 구 점 오 언더. 케이비오 삼성 에스에스지. 삼성. 선발의 난조가 삼 연패로 이어진 삼성은 데니 레예스 일 승 일 점 오 영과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십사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이닝 육 안타 이 삼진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우려와는 다르게 기대 이상의 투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다만 홈런을 허용하기 좋은 홈 구장에서의 투구가 변수가 될 듯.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과 노경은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사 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홈에서 장거리포가 터져주기 시작했다는 게 다행스러운 부분일 듯. 그러나 네 개의 안타는 크게 반성해야 합니다. 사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투수 운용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에스에스지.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 영 점 영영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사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안타 오 삼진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엘리아스는 시즌 초반 스타트가 좋은 편입니다. 작년 삼성 상대로 홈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일단 장타 저지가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코너와 최한을 상대로 홈런 네 발로 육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그야말로 홈생홈사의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대구에서 궁합이 잘 맞는 타선이 얼마나 힘을 내느냐가 관건이 될 듯. 하지만 홈런 두 발을 허용하면서 삼 실점한 노경은은 서서히 황혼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에스에스지는 모든 득점을 홈런으로 뽑아냈고 이번 경기에서도 홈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보입니다. 코너와 레예스의 투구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에스에스지가 이번 경기에서 힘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은 보기보다 높은 편. 반면 삼성의 타선은 전날 김광현을 공략하지 못했고 이는 엘리아스 공략에 문제를 일으키기에 충분한 요소입니다. 에스에스지의 불펜이라는 변수가 있지만 이것은 삼성도 매한가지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에스에스지 승. 핸디 마이너스 이 점 오 에스에스지 승. 유오 구 점 오 오버. 케이비오 키움 엘지. 키움. 타선의 부진이 사 연패로 이어진 키움은 하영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작년 불펜 투수로 뛰면서 삼 승 일 패 사 점 육사의 성적을 남긴 하영민은 근 오 년 만에 선발 등판 인생. 그런데 문제는 목요일 등판 예정이었다가 비로 밀렸다는 점이고 이는 컨디션 조절의 문제를 드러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엔스에게 무수한 삼진을 헌납하면서 팔 안타 완봉패를 당한 키움의 타선은 찬스를 여러 번 만들고도 그걸 살리지 못하는 집중력 문제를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특히 김혜성의 삼 번 기용은 대실패로 돌아간 느낌이 강한 편. 가장 믿는 조상우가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기대치가 없습니다. 엘지 투타의 조화로 삼 연승에 성공한 엘지는 임찬규 일 패 사 점 오영 카드로 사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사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칠 안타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임찬규는 한화킬러의 강점이 사라졌다는 게 너무나 뼈아픈 부분입니다. 작년 키움 상대로 홈에서 강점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키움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삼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목요일과 같은 폭발력을 보여주지 못한 게 조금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러나 찬스가 왔을 때 어찌됐든 잡았다는 건 이 팀이 강팀이라는 포인트일 듯. 삼 이닝을 오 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위기 관리 능력이 좋다는 말로 포장이 가능할 것입니다. 코멘트. 엘지의 타격은 기복이 심했습니다. 문제는 키움의 타격은 아예 살아날 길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일 듯. 물론 엔스보다 임찬규 공략이 조금 더 쉽긴 하겠지만 엘지의 타선이라면 임찬규가 무너지기 전에 하영민을 무너뜨리기 충분해 보입니다. 게다가 작년 불펜 투수로서 하영민은 엘지 상대로 전혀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엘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엘지 승. 유효 구 점 오 언더. 현대건설 흥국생명. 현대건설 사십일 퍼센트의 성공률로 삼십칠 점을 기록한 모마를 앞세워 챔프전 일 차전 대역 전승에 성공했습니다. 두 세트를 먼저 내주는 등 고전했지만 삼 세트 이후 경기의 모멘텀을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또 경기 초반 공격 득점이 나오지 않았던 위파위와 정지윤의 득점이 나온 것도 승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탄탄한 중앙과 확실한 모마와 달리 아웃사이드 히터 포지션은 불안합니다. 흥국생명. 다 잡은 승리를 놓쳤기에 떨어진 분위기로 이 차전에 나서야 합니다. 칠 일간 사 경기를 소화하는 타이트한 일정 속에 반드시 가져와야 했던 일 차전이었는데 두 세트를 가져오고도 역전패했습니다. 김연경이 사십삼 퍼센트로 이십삼 점을 기록했지만 윌로우와 레이나 등이 모마와의 대결에서 밀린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블로킹에서 육 점을 기록한 김수지를 비롯해 십구 대 십일로 블로킹을 앞선 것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코멘트. 흥국생명의 승리를 봅니다. 현대건설이 역전에 성공한 일 차전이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에서는 분명 흥국생명이 안정적이었습니다. 이주아의 부진에도 블로킹에서 상대를 압도했는데 사이드 높이에서 상대를 다시 앞설 것입니다. 김연경이 초반부터 불타오를 흥국생명이 일 차전 패배를 서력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흥국생명 승. 핸디 일 점 오 흥국생명 승. 유효 백팔십오 점 오 오버. 우리은행 케이비스타즈. 우리은행 삼 차전 전반 십이 점 차의 리드를 극복하며 대역 전승했습니다.
박지수에게 투입되는 볼을 기습적인 트랩과 더블팀으로 무마시켰고 강이슬을 제외한 외곽 슈터 중 가장 성공률이 떨어지는 선수에게 삼 점을 강제한 전술이 효과적이었습니다. 박지수를 전담으로 방어하면서도 십구 점을 기록한 김단비 외에도 최이샘이 사 쿼터 승부를 가르는 중요한 삼 점을 넣었고 박혜진도 더블더블에 가까운 기록을 냈습니다. 케이비스타즈 정규리그 일 위로 챔프전에 올라왔지만 준우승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차전 삼십칠 점을 기록한 박지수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갔기에 흐름을 타나 했지만 삼 차전을 내줬습니다. 박지수가 챔프전 십 경기 연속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활약했지만 강이슬이 육 점에 그쳤고 허예은도 기대 이하의 경기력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코멘트. 우리은행의 승리를 봅니다. 케이비는 개인 자체가 전술인 박지수가 엄청난 경기 영향력을 보이지만 강이슬과 염윤아, 김민정과 심성영 등의 야투가 전혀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또 박지수가 상대의 거친 수비에 멘탈을 놓는 경우가 많기에 폭탄을 안고 경기에 나서야 합니다. 김단비 외에도 박혜진과 최이샘, 박지현이 본인의 역할을 잘하는 우리은행이 승리하고 우승컵을 들어올릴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 일 점 오 우리은행 승, 유오 백이십육 점 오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